문래중도 번역 거의 일, 이 팀이에요.
네. 오.
어제 목동중학교 경기를 하고 또 오늘 같은 시간에 문래중학교랑 연습 경기가 잡혀서 한승희 선수 원래 미드필더인데 사이드 백을 봤어요 어제.
네. 네. 네.
근데 오늘은 원브란치를 전반에 보게 될 거고
오.
오. 백은 누가 돼?
사이드는 선현이 선현이가 사이드 백 전반에
어.
오.
이렇게 보고 형들이랑 하기 때문에 위에서 하는 것보다 살짝 일단은 하프라인에서 수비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가져가려고 합니다. 어, 위에
문래중도 잘하지 않아요?
문래중도 번역 거의 일, 이 팀이에요.
네. 오.
워낙 골든일레븐 친구들이 기술적으로 좀 좋기 때문에 스피드랑 피지컬이 좋은 형아들을 어떻게 대처할지를 능력을 생기, 능력이 생기는 거지.
음.
너 너네 키가 왜 이렇게 커? 어?
내가 좀 더 몇이야 키?
비싸네.
팔십일.
어? 어, 중학교 이 학년 팔십이라고?
화이팅!
안 다치게 해줘.
어, 키가 크신데 키 혹시 어떻게 되세요?
백팔십삼이요.
견제되는 선수 있으세요? 골든일레븐 선수 중에?
이사무엘 잘한다고 들었어요.
아, 사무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파이팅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제보다 더 크고 들어보니까 문래중학교가 피지컬적으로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 많대. 항상 안 돼도 재밌게 다 도와주고 같이 해야 돼, 알지?
그러니까 승패 연연하지 말고 좋은 장면들만 만들면 돼. 개인적으로 부분적으로 잘 풀어 나와서 좋은 장면들만 만들면 된다. 알았지?
오케이, good. 자, 빨리 가자! 다르다니까 얘네가.
너무 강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얘네 달라.
와, 두 명이서 저렇게 벗겨 나온다고?
국희야 더 막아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국희 good이야. 국희야 그거야. 이쪽으로 국희 쪽으로 나오지 마.
주변 나와, 주변 나와야 돼.
그렇지. 국희 수비 good이야. 국희 good이야. Good. 거기까지 하면 돼. 국희 좋아.
그렇지.
오케이.
Good.
더 반대 가자. 반대 가자.
그렇지.
가자. 반대 가자.
그렇지. 오케이. 연결. 돌려놔야지.
Good. 달려가!
아우.
오케이, 오케이, good, good, good.
오케이, 오케이. Good 패스, good 패스.
그렇지.
그렇지.
해결이다, 바로.
오케이. Good 패스, good 패스.
아, 골키퍼 잘 풀었지, 뭐. <laughs>
오케이, 이동만. 멘트 체크 말만 하고 이동만.
야, 가야 돼!
오케이.
공간.
패스.
해봐, 싸움 해봐.
네가 해야 돼. 네가 해야 돼.
그렇지.
오이, 오이, 오이.
에이.
오케이, good, good.
국희 good 패스.
오케이, good.
오케이!
오케이, 수비.
와, 승희가.
어, 쟤 완전 보란치야, 쟤는.
아니, 근데 저... 해결해야 돼, 해결해야 돼, 해결해야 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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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, good, good, good.
그렇지. 아이, 잘했다.
Good 패스! Good 패스!
다친다, 다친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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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굳게 해줘야 돼.
그렇지.
쉬운 거.
오케이야. 오케이.
다시 움직임.
오케이, 벌려, 벌려 나와. 오케이.
Good 패스다.
승희야, 승희야, 거기 보이는 데 있지? 봐봐, 거기 보이잖아.
안 보인다는데?
여기, 여기 딱 보여, 형이.
내려버려라. 잊어버려.
이거는 그냥 점프 뛰는 거 깔아 때릴 수밖에 없어. 골대가 작아가지고.
그냥 승희 들어가, 이거 들어가.
괜찮아, good, good, 잘했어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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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자, 미리 내려와.
잘했어, 괜찮아. 동아야, 어쩔 수 없는 거야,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.
좋아.
헤딩골은 어쩔 수 없어.
자, 전반 초반에 완전 잘 뛰어다녔는데 지금
어제 했던 목동중학교 형들이랑 여기 문래중학교 형들이랑 오늘 느낀 게 다를 거야. 뭐가 달라? 피지컬. 피지컬도 다르고 또 사무엘 뭐가 좀 더 다른 것 같아? 패스 또 압박 타이밍이 굉장히 좋잖아. 그래서 더 미리 생각해야 돼. 사무엘이랑 건이 같은 경우는 돌아 나가줘야 되고 유기적이게 움직임 해줘야 돼. 알겠지?
한 번, 두 번 늦다 보니까 어떻게 주려고 하면 미리 가 있어서 커트 당한단 말이야. 봤으면 그냥 자신 있게 찍 발밑에 줘. 뿌려. 자신 있게 뿌려. 알았지?
어차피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연습하는 거야 지금. 오케이?
자, 절대 골 먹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돼. 더 미리 생각하고 더 빨리 판단하자. 알겠지?
자, 화이팅 좀 하자, 화이팅!
Good 패스. 오케이! 골! Good 패스. 오케이!
그렇지.
Good 패스. 오케이! 와, 승. 승이 이 어시스트.
어, 골키퍼, 골키퍼, 골키퍼.
졌나? 오케이, 오케이, 일어났어.
아이고, 잘한다.
창아야, 빨리 들어와서 몸 돌려! 가면 돼! 오케이.
오케이. 좋은데, 주고 다시 받아. 또, 또.
선현이.
선이 앞으로 해, 이제. 치면서 해, 치면서. 빠르게.
가까이 인사. 그 십오 번 형, 뭐 이런 형들 삼 학년이래. 근데 얻는 게 더 많을 것 같아. 왜냐면은 본인보다 키가 크고 피지컬이 좋고 스피드가 좋은 형아들을 어떻게 대처할지를 요번 훈련 때 되게 많이 느끼고 갈 거예요.
어, 음.
두 살이나 세 살 형들이랑 뛰니까.
오늘 너무 수고했고 재밌다. 너네랑 축구하는 거가 너무 재밌고 수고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됐어.
골든일레븐!
고체티노 하는 줄 알았잖아.
어땠어, 오늘?
아니 그러니까 사이드로 차라고.
어?
여기 있어 뭐 여기 공간 있었잖아.
오늘요? 형들 너무 잘해요.
그래? 잘했어, 근데.
네.
아니 너 도움 아니잖아.
어, 너 어저께 부도움 했잖아.
아니 너 도움 아니잖아. 너 도움은 아니고 골만이잖아.
어제 야, 너 어저께 한 골 부도움 했지?
정아야, 어땠어, 오늘?
네?
어땠어?
오늘요?
형들이 너무 무서워하던데?
<laughs> 예. 좀 어제보다 좀 몸싸움이 센 것 같아요. 덩치도 크고.
아, 그래? 내일, 내일 또 기대할게.
네.
잘했어, 오늘. 진짜 잘했어.
애들이 이해하는 속도가 진짜 빨라진 거야.